안녕하세요. 소비시대입니다. 오늘도 판매량과 평점을 기준으로 엄선한 상품들 소개해볼게요. 더 많은 쇼핑 정보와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에 있는 더보기를 눌러 확인하시거나 고정 댓글에서 확인해주세요. 첫 번째 소개할 상품입니다.
이 제품은 한성컴퓨터 WFHD 울트라 와이드 200Hz 게이밍 모니터입니다. 이 모니터는 75cm 크기로 울트라 와이드 화면 비율인 21:9를 지원해 멀티태스킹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해상도는 WFHD로 선명한 화질을 제공합니다. 특히 200Hz의 높은 화면 재생 빈도로 빠른 움직임에서도 부드러운 화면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VA 패널이 적용되어 깊고 풍부한 색감을 자랑하며 커브드 디자인은 몰입감을 더해줍니다. 다양한 연결 포트를 지원하여 여러 기기와의 호환성도 뛰어나죠. 디자인 또한 세련된 화이트 컬러로 어떤 공간에도 잘 어울립니다. 설치가 간편하고 AS 서비스도 만족스러워 사용 중 걱정이 적습니다. 이 모니터는 게임뿐만 아니라 사무용으로도 탁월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 가성비 좋은 제품을 찾고 계신다면 한성컴퓨터 WFHD 울트라 와이드 모니터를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소개할 상품입니다.
이 제품은 주연테크위 FHD 커브드 게이밍 모니터입니다. 이 모니터는 32인치 크기와 165Hz의 화면 재생 빈도로 매끄러운 게임 경험을 제공합니다. VA 패널을 사용하여 뛰어난 색감과 명암비를 자랑하며 와이드 비율인 16:9로 몰입감 있는 시청이 가능합니다. 설치가 간편하고 소비 전력도 효율적이며 KC 인증을 받아 안전성 또한 보장됩니다. 디자인은 세련되면서도 실용적이며 후면의 블루 포인트가 멋스러움을 더합니다. 주연테크 제품답게 가격 대비 성능이 훌륭하여 게이밍 환경을 찾는 분들에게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 소개할 상품입니다.
카멜 QHD 1500R 165Hz 게이밍 커브드 모니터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제품은 QHD 해상도 2560 곱하기 1440으로 선명한 화질을 자랑하며 165Hz의 높은 주사율로 부드러운 화면 전환이 가능합니다. 특히 1500R의 곡률 디자인은 몰입감을 극대화시켜 FPS나 RPG 게임에 적합합니다. 또한 VA 패널을 사용하여 뛰어난 색감과 명암비를 제공하며 AMD FreeSync 기술을 지원해 화면 찢김 현상을 최소화합니다. 스탠드는 높이 조절이 불가능하지만 세련된 슬림 베젤 디자인은 현대적인 인테리어와 잘 어울립니다. 이 모니터는 다양한 연결 옵션을 제공하여 PC와 콘솔 모두와 호환되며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나 많은 게이머들에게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